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까지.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심을 받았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에 싸여 나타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먼저 그 번역에 대한 거를 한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절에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심을 받았으면 했는데 이제 문자 그대로 옮기자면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켜졌으면 입니다. 일으켜졌으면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절에서 여러분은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한 다음에 사실은 이제 원문으로는 왜냐하면 하는 말이고 삼 절과 이 절 사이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연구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성경의 이 부분이 생겨난 어떤 상황, 전문적인 말로는 삶의 자리라고 하는데요. 어떤 삶의 자리에서 이 본문이 쓰여졌을까 하는 것을 이제 따져보는 것인데, 아마 그렇게 생각하면 오늘 말씀은 아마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세례하기는 조금 좀 약합니다. 아마 침례, 침례 어, 직후에 하던 설교라고 하면은 아주 적절하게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엔 이 세례라고 하는 말은 아마 카톨릭에서 가져온 말인 것 같아요. 카톨릭에서 이제 영세라고도 하고 이제 하는데, 어, 세는 씻는다는 뜻 아닙니까? 근데 <clears throat> 영어로 소위 baptism이라고 옮기는 어, βάπτισμα, 이것은 일차적인 뜻은 잠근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 세례 뭐 씻는다는 뜻도 부차적으로 없는 건 아니지만 어, 뭐 사실 어, 제가 그 침례교 목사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침례교에 대해서도 이제 오해를 하는 분들이 침례교에서는 그 침례라고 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여긴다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침례교 침례교에서 중요시 여기는 것은 침례가 아닙니다. 아, 오히려 믿음입니다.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침례교라고 하는 것이 생겨난 역사적인 배경은 어, 유럽에서 이제 그 유아 세례를 반대하다가 이제 <laughs> 문제가 됐던 건데, 왜냐하면 이 세례라고 하는 데는 본인의 믿음이 반드시 있어야 유효하다, 이걸 주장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 부모가 이제 한 것만 가지고는 그건 부족하다, 이제 그렇게 주장하니까 그 당시로서는 사실은 그 유아 세례라고 하는 것이 이게 신앙적인 의미도 없는 건 아니지만 그 중세에서는 그게 말하자면 하나의 그 시민권이나 마찬가지였는데, 이게 말하자면 사회 안정과 안녕을 어, 도전하는 이제 그런 그룹으로 여겨지게 돼서 박해를 받, 받은 것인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어, 침례보다 이 믿음이 중요하다고 하는, 소위 그 침례교의 교리 중에 Believers Baptism이라고 하는데, 자기 믿음이 동반되지 않은 이런 세례건 침례건 이런 건 아무 효과가 없다, 이런 식의 이제 주장이었기 때문에 에, 오히려 그, 어, 반대로 침례교에서는 그 침례를 중요한다시 여긴다기보다 지금 믿음이라고 하는 걸 중요시 여기다 보니까 어, 그렇게 그 Believers Baptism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강조하게 된 것인데요. 어찌 됐건 하여간 어, 누구나 다 인정하는 것은 뭐 예수님이 받은 것도 그렇고 우선 처음에 진행되던 것들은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것으로서, 그러니까 어, 물에 완전히 들어가야 됩니다. 완전히 들어갔을 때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죽었을, 죽었다고 하는 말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뭐라고 하기, 하기, 할까요? 어, 묻혔다고 하겠죠. 죽어서 묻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다시 일어났습니다 하는 것이니까 사실 이게 찌고 바르고 하는 것으로서는 적절하게 표현은 잘 안 되죠. 사실은 온전히 표현되는 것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침례식이 있은 뒤에 아, 이 설교가, 이 본문이 설교됐다고 하면 참 적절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바울 사도가 골로새에 있는 이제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이, 여기서 말하는 건 지금 오늘 본문에서 두 가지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여러분은 죽었습니다. 이것. 여러분은 죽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이 잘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은 죽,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켜져서 새 생명을 얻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있는 진짜 생명, 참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여러분이 아니라 그리스도, 그리스도, 여러분 안에 살고 계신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진짜 생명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봤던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유명한 바울 사도의 고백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살고 계십니다. 내가 만약 산다고 하면은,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와의 관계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내 삶인 것이지, 그 밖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이것은 이미 삶이라고 부를 수 없는 것 부분들입니다. 아, 우리가 지금 그 소위 바울 사도의 옥중 서신들을 공부하고 있는 셈인데요. 지난주서부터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이 네 가지가 이제 바울 사도가 감옥에서 보낸 편지들입니다. 근데 그 빌립보서에서도 그런 표현들을 해요. 나에게는 사는 것이 그리스도이시니 죽는 것도 유익입니다. 내게는 사는 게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내 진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오히려 육신의 생명이 끊어지는 것은 그리스도와 내가 더 온전한 의미에서 같이 있을 수 있게 돼서 나로선 생명을 더 확실하게 얻는 길입니다. 이것이 뭔가 손해보고 잃는 것이 아니라 죽는 것이 나에게는 영어로 이제 gain이라고 하는데 얻는 것입니다. 이제 이런 식의 표현을 썼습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말년에 여러 가지 일을 보고 특별히 골로새에서 골로새 교인들이 여러 가지 그릇된 가르침에 헷갈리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이것저것도 지키는 것이 좋다, 이런 율례도 지키는 것이 좋다 하는 데 대해서 현혹되는 것을 보면서 바울 사도가 아, 이분들이 지금 본인들이 소위 침례를 받을 때 일어났던 일이 무엇인지를 이해를 못하고 있구나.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그것을 뭐 안 가르쳤을 리가 있습니까? 그러나 다시 한번 이제 리마인드 시키는 것인데, 이것은 뭐 당연한 것입니다. 이것은 뭐 끈질기게 우리의 마음 속에는 이 세상 것들이 소위 어, 영어로 말 리얼, 실제인 것 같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신 것들은 이게 좀 긴가민가하고 과연 그럴까 아닐까. 오히려 이 땅에서 내가 지금 만질 수 있고 세게 치면 아프기도 하고 뭐 배가 고프면 아, 좀 안 먹으면 배가 고프기도 하고 이것이 실제지, 어, 뭐 성령 안에서 일어나고 하나님의 약속으로 주어진 것들은 이거 과연 뭐 그게 어, 실제라는 생각이 잘 이제 들지 않는, 이것은 끈질기게 우리의 마음속에 드는 생각일 것입니다만은, 그러나 어, 우리들이 어, 믿음을 고백하고 어, 물속에 들어가는 그 행위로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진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십자가의 죽음에 동참해서, 동참해서 골로새서에 나중에 나옵니다마는 여기 이제 예수님의 머리 위에 죄패가 있습니다. 무슨 죄, 무슨 죄. 이거를 라틴어로 titulus라고 하는데, titulus. 영어로 뭘까요? 타이틀입니다. 타이틀, 타이틀, 타이틀. 근데 사실은 아, 예수님 머리 위에 뭐 죄패라고 해서 유대인의 왕 뭐였었는데, 바울 사도 같은 경우에 믿음의 눈으로 자세히 가서 자세히 보니까 거기에 자기가 저지른 죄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저지른 죄. 그러니까 예수가 죽으셨을 때 그것은 나 자신의 죄를 지고 돌아가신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믿을 때 어, 나는 내 죄에 대해서는 또 세상에 대해서는 온전히 죽은 것이다.
하는 그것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아주 뭔가 자꾸 네가 뭐 이거저걸 해야 돼, 할 수 있어 하는 말에 자꾸 귀가 솔깃하는 것입니다. 이걸 지켜야 되고 어, 뭐 하나 안식일 날 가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고 하는 규정들을 내가 뭔가 하고 있으면 또 내가 뭔가 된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키는 것뿐이다. 그런데 바울 사도의 포인트는 이건데요. 여러분이 만약 여러분의 구원에 대해서, 여러분이 새 생명을 얻는 것에 대해서 뭔가 해야 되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거꾸로 말하면 뭡니까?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이 온전치 않다는 뜻 아니겠어요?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이름으로 침례받는 순간에 여러분은 이미 죽은 것이고 이 땅은, 이 땅의 일은 여러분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으로 된 것입니다. 근데 그 이 땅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이 땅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꼭 뭐 돈 많이 벌고 거기서 쾌락을 누리고 이런 것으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이런 것으로 주로 나타나죠. 그래서 바울 사도가 저 뒤에 말을 하기를 그 옛 것은, 땅에 속한 것은 옛 옷을 벗듯이 벗어버리십시오라고 했을 때 그가 주로 말을 하는 것은 영어로 말해서 미안합니다만은 머니와 섹스의 문제입니다. 맘몬과 섹스에 대한 것들, 그것을 벗어버리십시오. 그러나 그것뿐만이 아니라 골로새 교인들도 계속 혼돈을 겪고 있고 바울 사도의 삶에서 계속 목격하던 것들은 그렇게 돈과 어떤 성적인 문제뿐만이 아니라 종교의 이름으로도, 심지어 기독교 신앙의 이름으로도 마치 우리가 뭐 이것을, 이게 나쁘다는 뜻 아닙니다. 마치 우리가 교회에 열심을 내야 되고 전도해야 되고 뭐 이걸 많이 해야 하나님 앞에 더 온전한 사람으로 설 수 있는 것처럼 우리를 오도하는 가르침들은 현실의 우리 교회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땅에 속한 일이라고 했을 때 그것은 뭐 교회에 와서 하는 일은 위에 속한 일이고 땅의 직업에서 하는 일은 땅에 속한 일들이 아니라 교회에 와서도 얼마든지 우리는 땅에 속한 일들을 추구할 수 있고 이 땅에서 뭐 운전을 하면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하늘에 속한 일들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어떤 목사님 한 분이 그런 얘기를 했죠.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는 일이라면 몸이 불편한 할아버지가 소변 본 것을 손 하나 치워주는 것이나 저 수많은 사람들이 모인 교회 안에서 여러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면서 대단한 설교를 하는 것이나 하나도 다를 것이 없다. 어떤 것이 더 중요한 것이라고 할 것이 없다. 어찌됐건 우리들은 이 땅에서, 이 땅에서 우리가 마음 쓰는 것들에 대해서는 죽은 존재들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고, 그것이 하나의 이제 교훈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일어났기 때문에, 일어났기 때문에, 세워졌기 때문에, 어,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는데요. 그런데 다만 그 생명, 우리가 얻은 그 생명, 사실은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인데 그 생명은 저 하늘에 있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위에 있습니다. 위에 있으되 감추어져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어려운 데입니다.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느끼기가 힘듭니다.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잘 느끼기 힘드니까 거꾸로 말하면 사람들이 자꾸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뭘 해서 뭔가 좀 실감을 좀 얻고 싶은데 그런 식으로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가르침으로도 그렇고 신앙의 증거를 봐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의 현재로서는 감추어져 있는 것을 믿고 살다 보면 우리들에게 무엇이 주어지는가 하면 증거가 주어집니다. 신앙은 증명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증명되면 더 이상 신앙은 아니죠. 그럼 뭐 잘 생각해서 뭐 명백해지면 그 뒤에 무슨 믿음이 필요하겠습니까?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 아니, 아니지만 신앙에는 많은 증거가 따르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삶이 과연 옳다고 하는 것, 우리의 생명이 언젠가는 온전히 드러날 생명으로서 하나님과 함께 현재는 숨기어져 있다고 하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언젠가 나타나실 때, 자, 이 말이 사실 쉬운 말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신다. 그리스도께서 뭐 현재는 이미 하나님의 오른편에, 다시 말해서 영광과 권능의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더 영광스러워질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온 피조물이 바뀌어야 돼요.
이 온 세상이 바뀌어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그때 우리도, 우리의 생명도 그때 가서, 그때 가서 온전히 드러날 것입니다. 지금은 감추어져 있고 그때 가서 온전히 드러날 그 생명이 우리들의 진짜 생명, 생명입니다. 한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굳게 믿고 살아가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심을 받았으면 위에 있는 것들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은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왜냐하면 이것은 즉각적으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생각해야 됩니다. 생각해야 돼요. 우리의 참 자아는 어떤 것인가? 나는 과연 누군가? 내 생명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믿음의 근거를 두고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을 자꾸 거기에다 두지 않으면 그 훈련 중에 하나가 뭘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재물을 사용하는 거죠. 너희 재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의 경제 활동이 올바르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이 그곳에 머물러 있지 않게 됩니다. 너의 재물 가는 그곳에 너의 마음도 있을 수밖에 없다. 여러분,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지 말고 위에 있는 것들을 생각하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뜻 보기에 내 자신인 것, 나는 이렇게 살다가 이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정을 받다가 또는 인정을 못 받다가 이렇게 돼서 어디에 묻힐 거야. 그것이 나인 것처럼 보이나 그것이 나는 아닙니다. 참으로 우리가 누구인가? 참으로 내 생명이 무엇인가는 감추어져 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로서 하나님 오른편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구약에서도 이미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에도 어느 정도는 인식이 됐던 것 같아요. 우리가 아까 읽었던 시편 이십칠 편의, 이십칠 편의 말씀에 이거 있죠? 제가 참 좋아하는 구절 중에 하나인데요. 주님, 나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습니다. 나는 오직 그 하나만 구하겠습니다. 내게 딱 하나의 소원이 있는데 그 소원은 뭔가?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보는 것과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계신 곳에서 주님을 뵈면서 주님과 사랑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 하나가 제가 원하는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이 땅에서 사는 우리의 삶은 감추어져 있어요. 은혜로. 그 다음 귀절에 재난이 날이 오면 주님의 초막 속에 나를 숨겨주시고 주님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감추시며 반석 위에 나를 올려서 높여주실 것이니. 재난의 날이 오면 주님의 초막 속에 나를 감춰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장막 은밀한 곳에, 주님의 장막입니다. 주님과 함께 있는 곳에 나를 감춰주시는 하나님. 그러다 반석 위에 나를 올려서 높여주실 하나님. 마침내는 영광 중에 하나님의 모든 역사가 완성돼서 이 땅에 마침내 그리스도가 나타나게 될 때, 그때 가서, 그때 가서 우리의 참 생명이 이런 것이었으며 우리가 이런 존재였다고 하는 것이 드러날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믿으면서 우리가 마치 그곳에 속한 사람들인 것처럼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므로 옛일, 탐욕, 또 음란한 일들을 벗어버리고 우리가 할 것은 진실을 말하며, 진실을 말하며 서로 간의 화평을 지켜가며 그리스도의 평화가 나 자신과 우리 모두를 지켜가도록 힘쓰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들에게 주어진 참 생명인 것을 믿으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참 나인 것이 언젠가 가서는 영광 중에 밝히 드러날 것을 믿으면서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시시때때로 그것이 옳다 하는 증거를 우리 가운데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렇게 해서 자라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날마다 날마다 더 든든한 반석 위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말입니다. 하루하루를 옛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는 믿음의 훈련을 힘쓰는 복된 무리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 서로서로 간에 서로 격려하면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